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금요일 KB 주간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울산 남구 0.01% 상승이고요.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15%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울산 남구의 전세가 하락이 아직은 회복하지 못한 모습, 혹은 부동산원 자료와 유사한 모습을 지금은 보여주고 있네요. 동별로 보시겠습니다. 삼산동 0.08, 달동 0.02, 야음동 0.12, 신정동 0.05, 옥동 0.03 상승을 보였고요. 무거동이 마이너스 0.43% 하락으로 남구에서는 유일하게 하락을 보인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락폭도 무거동은 꽤 크게 나타난 모습이네요. 자, 울산 중구입니다. 매매호가는 0.14% 상승을 보였고요. 전세호가는 보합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와 꽤 유사하게 이제 조사가 되어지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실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동별로 보시면 약사동이 0.59, 남해동이 0.18, 우정동 0.09, 유곡동 0.18, 약사동, 약사이파크 더샵, 약사더샵 등이 가격이 조금씩 반등을 보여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게 실거래가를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우정동 쪽에서도 LH 2단지, 3단지도 가격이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고요. 유곡동도 대표적으로 우정혁신 동원 로얄 듀크도 바닥을 다진 후에 반등한 가격으로 거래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남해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실거래가도 조금씩 가격 바닥을 찍은 후 돌리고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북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 마이너스 0.01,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18 하락이네요. 북구의 전세호가 하락이 좀 큰 이유는 좀 구축들, 상안동하고 그쪽 지역의 구축들의 전세 가격이 아직 회복을 보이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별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합이 동이 마이너스 0.04, 천곡동 마이너스 0.18 하락을 보였고요. 매곡동은 0.05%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clears throat> 천곡 달천동이 북구에서는 매매호가 하락을 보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울주군 0.02% 매매호가, 전세호가도 0.02% 상승을 보였고요. 특히 범서읍 쪽에서 좀 가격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범서읍이 0.07% 상승이고요. 언양읍은 보합, 삼남읍 0.03%, 상북면은 보합을 보였네요.
청량읍이 마이너스 0.2% 하락. 청량읍의 가격은 아직 제대로 된 반등한 모습이 아닙니다. 웅촌면 보합, 온양읍 보합, 온산읍 보합을 보였습니다. 지금 울주군에서는 범서읍이 가장 먼저 가격 반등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구입니다. 0.06% 매매 호가는 상승을 보였고요. 반면에 전세 호가는 마이너스 0.28% 꽤 큰 하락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전세호가 하락은 동구에서도 구축보다는 서부동 지웰시티자이 쪽에서 최고가 찍었던 것보다는 전세가가 조금씩 하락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화정동의 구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꽤 <clears throat> 하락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세가가요. 자, 동별로 보시면 서부동 0.15%, 전하동 0.1% 상승을 보였고요. 동부동은 마이너스 0.11% 하락한 모습을 보였네요. 실거래가가 어느 정도 대부분은 바닥을 짚고 돌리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고, 반면에 아직도 최저가로 거래되는 일부 단지들도 있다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